명수대 현대아파트는 88년식 660세대 정도 되고요. 여기 리모델링 재건축 이슈가 있습니다. 한강이 보이고 그래서 좀 비싼 것 같고 여기 주차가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한강 현대입니다. 88년식 960세대고 주차는 여전히 빡빡해 보이고 재건축 이슈 있습니다. 노들역 앞입니다. 노들역 바로 앞에 래미안 트윈파크입니다. 엄청 가까워요. 여기는 2011년식이고 500세대가 좀 넘습니다. 단지는 준신축이라 매우 깨끗합니다. 600대가 넘는 경쟁률이 있었던 수방사 사전청약했던 곳이고요. 래미안 트윈파크 옆에 있고, 그리고 여기는 유원 강변입니다. 단지가 강변을 따라서 길게 있고요. 300세대 좀 넘고 2000년식입니다. 역 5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저쪽 맞은편에 래미안 트윈파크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제 본동 쪽으로 가겠습니다. 언덕이고 여기 다 철거했습니다. 여기는 본동 신동아 아파트고요. 93년식이고 700세대 넘습니다. 좀 언덕이기는 하지만 가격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래미안은 2004년식이고 477세대입니다. 건너가시죠. 여기 단지 안에 내리막길입니다. 여기가 입구까지는 또 엄청 언덕이고 단지 안은 내리막이고 이렇게 단차가 있습니다. 여기 앞쪽에 영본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엄청 언덕인데 앞에 우성 아파트는 97년식이고 900세대 정도 됩니다. 여기 보면은 엄청나요. 이 단차. 상도동 건영 아파트는 97년식이고 그리고 1300세대 좀 넘습니다. 이 동네는 다 언덕이라서 아파트 단지도 좀 단차가 있습니다. 건영 아파트 위쪽에서 보는 아래인데요. 좀 지대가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신동아 리버파크입니다. 2001년식이고 1700세대 정도 됩니다. 세대 수도 많고 되게 단지 큰 것 같아요. 편한 세상 노빌리티입니다. 18년식이고 거의 900세대 정도 되는데 상도역하고 매우 가깝고 신축이라서 단지 조경이랑 내부도 관리도 매우 잘 되었습니다. 롯데 파크엘은 2021년식이고 900세대 넘습니다. 신축이라서 지금 거의 대장급이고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상도 더샵입니다. 2001년식이고 1000세대 넘습니다. 신상도 초등학교 가깝고요. 그리고 여기는 단지는 쾌적하고 관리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으로 가면 장승배기역 방향입니다. 그리고 저기 상도 푸르지오 클라베뉴라고 후분양하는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상도동 현대 아이파크로 가고 있습니다. 더샵하고 아이파크 사이길로 왔을 때는 좀 외져 보였는데 여기 앞쪽 정문으로 오니까 좀 상가도 있고 번화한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가 장승배기역이 더 가깝네요. 2004년식 400세대입니다. 초등학교도 가깝습니다. 두산 트레지움 2차입니다. 여기는 582세대고요. 2016년식입니다. 장승배기역 매우 가깝고요. 스톤 상도는 2007년식 400세대 정도 됩니다. 앞에 지금 지주택 공사하고 있어요. 상도역과 장승배기역 사이에 있고 단지 안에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장승배기역 5번 출구에 나오면 상도 파크자이가 있습니다. 2016년식이고 400세대가 좀 넘습니다. 상도 래미안 1차입니다. 2004년식이고 지금 한 500세대 정도 됩니다. 근데 너무 균질성 떨어지고 주변이 좀 너무 조용해가지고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길을 사이에 두고 동이 좀 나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대방 현대홈타운 2차입니다. 1999년식이고 세대수는 300세대 좀 안 됩니다. 278세대고요. 대방역과 도보로 한 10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대방동 현대아파트는 94년식이고 500세대 정도 됩니다. 동 배치가 좀 답답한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방역은 가까운 편이고요. 대방 1차 이편한 세상은 2003년식이고 609세대입니다. 여기는 대방주공 2단지입니다. 여기가 800세대 정도 되고요. 연식은 95년도 연식입니다. 근데 보면 바로 옆에 이렇게 1단지가 붙어 있는데 1단지가 놀이터도 훨씬 좋고 보도블럭 상태나 관리가 되게 잘 된 느낌이 있어요. 1단지는 임대인 것 같은데 2단지랑 비교가 되네요. 2단지는 놀이터도 모래놀이터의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고. 대방동 성원 아파트입니다. 94년식이고 400세대에서 500세대 정도 되고요. 저기 앞에는 다른 아파트고 여기 이게 성원 아파트. 이렇게 지대가 좀 높네요. 성원 아파트 바로 앞에 대방동 대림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93년식이고 1600세대 정도로 엄청난 대단지입니다. 단지 안에도 쾌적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보라매 파크빌은 2002년식이고 400세대 좀 넘습니다. 바로 앞에 보라매 초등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보라매 공원역 신림선이 가까이에 있는 편입니다. 단지 내부인데 조금 썰렁한 느낌이 있습니다. 보라매 롯데 낙천대 아파트입니다. 2003년식이고 700세대 정도 되고요. 그리고 대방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단지 내부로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는 좀 깔끔한 느낌이 나네요. 여기는 신대방 현대입니다. 96년식이고 여기 한 800세대 넘어요. 여기도 쾌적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신대방 현대아파트 정문입니다. 여기 앞에 그래도 동네 상가가 잘 되어 있고요. 맞은편은 보라매 경남 아너스빌인데 저기는 영등포구로 행정구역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한림성심병원 나옵니다. 신대방 우성아파트입니다.
88년식이고 1300세대 정도로 엄청난 대단지입니다. 대림 삼거리역이 지금 생긴다고 예정이 되어 있는데 출입구 문제로 좀 말이 많은 것 같아요. 88년식 치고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옛날 오래된 느낌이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신대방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400세대 정도 되고요. 2003년식이고 앞에 그 신안산선 대림 삼거리역이 예정되어 있어요. 동네 균질성은 좀 떨어지고 단지 관리도 좀 보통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과의 거리, 초등학교의 거리도 좀 애매하고요. 신대방 성원 쌍떼빌입니다. 2006년식이고 500세대 넘고요. 용적률도 500% 넘습니다. 신안산선 대림 삼거리역 예정되어 있는데 거기 바로 앞입니다.